여러분들 쿠하 안녕하세요, 쿠라입니다. 오늘은 드디어 발매를 한 파워레인저 다이노소울의 디럭스 소울 체인저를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거는 다이노소울의 변신 아이템이고요. 전에 일본판을 한번 리뷰한 적이 있으니 오늘은 기믹만 간략하게 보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예약 특전으로 받은 시작의 아머소울도 있으니 이쪽과 같이 보도록 할게요. 그럼 리뷰를 시작하도록 하죠. 자, 열어보도록 하죠. 꽂아라, 용의 혼! 꺼내면 설명서가 이렇게 들어있고 레드 아머소울이 들어있네요. 그 밑에는 소울체인저 본체가 들어있습니다. 뒤에는 벨트 파츠도 있긴 한데 이번에는 기믹을 보는 거니 굳이 달진 않을게요. 디자인은 기본적으로 일본판이랑 똑같이 돼있어요. 음, 다른 점은 없는 것 같네요. 그럼 절연 시트를 떼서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하죠. 닫는 사운드 같고 랜덤 사운드 다르네요. 버튼을 누르면 요건 같네요. 이어서 레드 아머소울을 보도록 합시다. 뭐 이것도 기본적으로 디자인은 일본판이랑 똑같아요. 핀 배열도 같고. 그럼 연동 사운드를 들어보도록 합시다. 오, 변신 대기음은 조금 바뀐 것 같네요. 그리고 버튼을 누르면 디라미고 라고 나오고, 이어서 일본판이랑 동시에 작동시켜 보도록 할게요. 어, 국내 버전이 약간 늦게 시작된 것 같은데? 약간 타이밍을 바꿔서 해볼게요. <laughs> 어, 난장판. 음은 같은데 말이죠.
그리고 방금 알았는데 아머를 올리면 찰칵하는 사운드가 나와야 되잖아요. 근데 국내 버전은 그게 없는 것 같아요. 그게 좀 아쉽습니다. 이어서 다른 아머소울을 장착하면 어떠한 사운드가 나오는지 보도록 하죠. 일반 아머소울은 괜찮은걸 이란 말이 나오네요. 자, 이어서 메라메라는 뭐가 나올지 보도록 하죠. 슈퍼 아머소울. 말 앞에 초라는 단어가 붙는데 이건 일본판이랑 같네요. 이어서 잡지 부록에 들어있는 아머소울은 과연 어떠할지 보도록 하죠. 다이노소울. 오, 개별 인식은 있는 것 같습니다. 자, 그럼 가차로 나온 블랭크를 보도록 합시다. 이건 과연 사운드가 나올까요?
블랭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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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블랭크.
어, 가차로 나온 어, 블랭크도 이렇게 전용 사운드가 나오게 됩니다. 이건 참 괜찮네요. 이어서 특전으로 받은 시작의 아머소울을 보도록 합시다. 뭐 이거 같은 경우는 전에 일본판을 소개드렸기 때문에 구성에 대해선 별다른 차이가 없을 거라고 생각이 되어 디자인도 그렇고 핀 배열도 똑같이 돼 있습니다. 그럼 바로 연동 기믹을 보도록 하죠.
모두 함께 다이노소울을 응원하자! 아자, 파이팅!
어, 응원 메시지가 나오네요. 전체적인 기믹은 이러합니다. 이상으로 디럭스 소울체인저의 리뷰였습니다. 기본적으로 원판의 기믹을 잘 살렸고 시건이나 가차의 아머소울이 인식이 되는 부분에서 앞으로 국내의 라인업이 굉장히 기대가 됐습니다. 여튼 여기까지 해서 이번 리뷰를 마치도록 할게요. 영상이 마음에 드신 분은 채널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릴게요. 그럼 다음 리뷰 때 또 뵙도록 하죠. 쿠라였습니다.